엘리베이터 갈까요?
아이고, 우리 서석구 변호사님 오늘도 와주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아, 드보라.
드보라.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 정말 대단한 그 모임이었죠.
예. 아이고. 예.
또 오늘 보니까 황교안 대표님께서 그 그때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어, 대통령 후보 경선 때 그 토론하는 거, 거기서 이제 부정선거, 그 한국의 전자개표기가 그 아프리카 콩고라든가 또 이라크라든가 또 저 키르기스탄 거기까지 다 하고, 아프리카 콩고에는 유혈 사태가 나고, 키르기스탄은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선거 무효를 선언하고 대통령이 사임까지 했잖아요.
오늘 아주 저기 스크린 보여준 거 너무 좋아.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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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르기스탄. 예. 응. 예. 예.
공교롭게도 다, 아, 그 소위 한국산 전자개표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심지어는 그 미국에서는요, 미국의 유엔 대사가 한국산 전자개표기 콩고에서 그거 하지 마라.
그렇죠. 예. 예. 응.
그래서 국제적으로 한국산 전자개표기가 망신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다 알고 있어.
어, 그렇다면 결국은 부정선거, 어, 부정선거 그 세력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직무유기 하고 있어, 지금 직무유기. 예.
대통령 탄핵하려고 하죠?
그렇죠.
어, 그리고 또 뭐 언론 악법 통과시키려고 하죠?
응, 응.
어, 그리고 뭐 특검 하려고 하죠?
응, 응.
다, 다 이런 식으로 다 나라를 절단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근데, 응, 응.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우리, 우리는 이, 이 사회, 사월 십일 총선 무효, 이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해야 되고, 결국은 이 모든 헌정 질서가 다 파괴되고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이렇게 되면 지금 대통령 그 지지율도 계속 떨어뜨리잖아요.
예, 예. 한, 탄핵 당하죠.
결국은 부정선거로, 부정선거는 이거는 민심이 아닙니다. 부정선거로 개표 결과는 이건 조작된 민심이지 민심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속는 척을 하는 거야?
아, 그런데 왜 부정선거 아니면 이긴 선거를, 투표에 이기고 개표에 진 선거를 왜 대통령이 불복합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요.
나는 진짜 이해가 없어. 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그 부방대나 우리 저 황교안 대표 부방대나 민경욱 대표가 있는 그 저 국토부나 얼마나 고소를 많이 했습니까?
예. 국토부네.
어, 아, 그런데 고소를 그렇게 해도 저 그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고소 많이 했는데. 예.
그 고소, 아무리 고소해도 무혐의 불기소 결정 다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했어요.
어, 그렇죠. 그렇다면 안 되는 거죠.
아니, 저기 제일 먼저 검찰총장일 때
그렇죠. 그리고 결국은, 결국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이 부정선거에 면죄부를 주고, 어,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이 공명선거라든가 민주주의가 대단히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는 것이죠.
자기가 당한, 응. 본인도 망하고 나라도 망하고.
어, 그렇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산업화와 민주화, 소위 이승만 박정희가 그 이룩한 이승만도 반공 대통령 아닙니까?
예.
육이오를 치열한 외교 어, 트루만 대통령이 미군 희생이 큰가 싶어서 그렇게 이 저 미군 참전을 상당히 주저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이승만 정부가 치열한 외교를 통해 가지고 미군과 유엔군을 참전시킨 거 아닙니까?
응. 응. 그렇죠. 하나님 예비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도구로 이용하고 미군을 도구로 이용하고 유엔군을 도구로 인해서 대한민국을 지킨 거 아닙니까?
응. 그렇죠.
자, 박정희 대통령, 그때 박정희 대통령 그때도요, 오일육 나기 전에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하면서 용공 세력들이 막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었지 않습니까?
응. 예. 어. 예.
그리고 매일 심지어는 초등학생까지 다 데모를 하고 사회가 아예 무법천지가 되고 무정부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 그랬어요? 어, 음,
그래서 그때, 그때 오일육이 나자, 어, 나중에 그 박정희에 반대했던 윤보선 대통령조차도 올 것이 왔다 얘기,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윤보선 씨가 반대했었어요.
그, 그렇죠. 처, 했는데 처음에는 올 것이 왔다고 하면서 사실상 오일육 혁명을 시인하는 그런 발언을 했죠.
어, 예. 어,
그리고 그, 그 당시 오일 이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아닙니까?
그랬죠.
그때 그 삼천만 달러 그 연간 그 수출고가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일억 달러, 또 십억 달러, 백억 달러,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그 서거하실 때는 백오십 달러.
진짜 수출 훈장.
엄청난 발전을 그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의 시사주간자 그 뉴스위크 같은 데는 어,
예. 어우, 경찰이 완전 다 둘러쌌네요. 예. 예.
정말 그 미국의 시사주간지의 뉴스위크 같은 데서는 The Koreans coming, The second Jews, Koreans coming, 제이의 유태인 한국인이 몰려온다 하면서 그 한국인의 부지런하고 근면하고 정직하고 또 그리고 박정희의 리더십 이런 것을 극찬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 이승만이나 박정희나 박정희 대통령도 오일육 일어날 때 저 혁명 공약 첫 번째가 반공을 국시를 하더라고요. 그 자유민주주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한 거예요.
음,
결국은 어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또 이 부정선거에도 저항했, 저항했던 군인입니다.
음, 음.
그때 부정선거 군에서 지령이 내려왔지만은 그걸 다 거부했던 인물이 바로 박정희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월 십일일 이 부정선거 이거 이 박정희가 그동안 그 이 부정선거에 저항했던 그, 그 반공주의자이기 때문에 공명선거를 위해서 부정선거에 저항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저,
아까 우리 보혜인 대표가 <laughs> 말한 대로 새마을 운동 같이 한단 말이 참,
아, 그렇죠. 그, 저, 박정희 대통령은 산림녹화 해가지고요.
예,
지금 전 세계가요, 폭염, 폭우, 또 이 우박이라든가, 어, 그리고 그 토네이도, 어, 지진으로 인해가지고 전 세계가 기후 이상기후로 인해가지고 혼이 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드보라, 어, 드보라 티비에서 우리가 제가 얘기했지만은 그 중, 중공의 그 강저우, 어, 미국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려지는 강저우에서도 그때 엄청난 그, 저, 그 기후가 완전히 기후 폭탄을 맞, 완전히 저, 그 결국은 부정선거에 개입한 그 죄로 하나님께서 어, 아주 기상으로 그 혼을 내준 거죠.
그래요. 예. 진짜 기후가 완전 장난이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이제 이번만 갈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참, 그, 지난번에도 제가 보니까 지난번 드보라 티비에서 방송을 해가지고, 어, 그, 그때 그 또, 또, 민영욱 티비가 그걸 또 원영해가지고, 어, 어, 엄청난 접속률을 또, 그 했는데,
예, 그때 엄청 많이 저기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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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서 많이 했어요. 그때 어떻게 보면 연사로 나가선 거보다 더 많은 파급력이 있었다고 생각이 돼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그 인터뷰, 또 연사는, 연사들 또 해야 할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예. 예, 할, 예, 해야 되고, 또 이렇게, <laughs> 예, 밖에서도 이것도 굉장히 파급력이 있더라고요.
아, 해야 될 보니까, 예, 그래서, 그렇죠.
왜냐면, 사실 연사들이 나와서 하는 것도 하지만 우리가 그거는 그냥 순서에 의해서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예. 아, 막 연사분들도 훌륭한 연설을 많이 했어요.
예, 예, 그렇죠.
아까 보니까 특히 그 여자분들, 야, 대단하대요, 보니까.
어, 예, 예. 예, 예.
어, 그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 그 피부에 와닿는 어, 그런, 그런 얘기, 어, 예,
어, 나는 새마을 운동 같이 그 말이 굉장히, 예, 정말 맞다 <laughs> 싶더라고요.
예.
새마을 운동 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저, 보세요. 오늘 그 거리 행진도 많은 사람들이 따라 나서잖아요.
예. 아, 그리고 또 오늘 감사한 거는 비가 온다고 생각했는데 비가 안 와.
아, 그렇죠.
예.
저는 아침에 비가 온다 해가지고, 처음에 우산을 쓸고 샀다가, 보니까 나왔을 때는 우산은 필요 없어요.
예, 나도 오늘 갖고, 우비 갖고 오고, 저는 그냥 또 무거워갖고 배터리도 안 갖고 오고.
아, 그렇죠.
예, 좀 오늘 행진도 하려나 싶었는데, 오늘 지금 너무 비가 오고 나서 안 더워요.
그렇죠.
아, 오늘 날씨 좋습니다.
어, 오늘 참, 그, 저, 드보라 티비 시청자 여러분, 지난번에 드보라 티비 신청하고 또 댓글도 달아주고 격려 문자도 주신 여러분들 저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사실은 보는 그, 저, 황교안 티비라든가 또 민경욱 티비라든가 우리 드보라 티비는 물론이고 또 공병호 티비라든가 또 권순활, 또 이봉규 티비, 뭐 요즘 보니까 그 부정선거 그거 하고 또 요즘 보니까 그 호주에 그 신숙희 선생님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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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신숙희 교수님. 예.
그분이 그 한미 그 부정선거에 관해서 그 포럼을 해요.
예. 예. 예.
어, 포럼을 해야 하고 하는데 이런 그 신숙희 선생님 그 호주 교포분이 어, 그 호주에서도 한국 부정선거를 위해서 신숙희 선생님이 주도해가지고 부정선거 저항 집회를 했더라고요.
예. 예.
우리가 이거 하고 있는 거, 이, 그렇죠.
미국도 했나 보던데.
아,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미국의 교포들이 여기저기서 그 부정선거 또 투쟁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전 세계에 아마 이슈화가 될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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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거는 <laughs> 말도 안 돼요. <laughs> 세상에.
그렇죠.
유치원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렇죠. 오늘, 오늘도 보세요. 이게, 이게 얼마나 현수막 준비하고, 피켓 준비하고,
예. 예. 이태원에 지나가는 젊은이들 다 보고 깨달았으면 좋겠어.
그렇죠. 이, 이게 보니까 그 국민들이 거리 행진을 통해 가지고 이 부정선거를 모르고 있던 국민들이 알게 되는 것이죠.
예. 알게 돼요.
이게 바로 국민 저항을 위한 신호탄이 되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수사해야 되고, 지시를 해야 되고, 아, 그리고 그, 이게 국민 주권을 강탈하는 이런 민주주의 파괴 행위에 대해서는 비상대권 계엄령 선포도 고려해 해야 됩니다.
예. 당연히 해야 돼요.
그리고 국민은 국민 저항권을, 그렇지 않은 그 부정선거, 그 참 순결을 두려워하지 않는 부정선거 국민 저항에 나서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드보라 시청자 여러분, 어, 저희들도 오늘 이 저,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연세가 얼마나 되세요?
예?
연세가 이렇게 대구에서 올라오셔.
아, 제가 나이가 팔십입니다.
어, 연세 팔십인데 이렇게 대구에서 오시고 목소리도 쩡쩡하셔요.
아, 그런데 제가 참 하나님께서 제 건강을 지켜줘가지고, 제가 최근에 그 혈관을 조사했어요. 혈관 나이를.
아,
혈관 나이를 조사했는데, 제 나이보다 스물아홉 살이 더 어린 오십일 세로 나왔어요.
오,
그 아마 하나님께서 제가 이렇게 부정선거 투쟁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건강을 지켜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스물아홉 살.
그렇죠.
네, 대단해요.
네, 감사합니다. 뭐, 네.
네, 감사합니다.
안쪽으로 선생님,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 서석구 변호사님은 부산, 아니, 대구에서 오셨어요. 아마 새벽에 출발하셨을 거예요.
예. 오늘도 여기 저, 저, 이영란, 글쎄, 예.
예, 예, 이영란 집사님.
그, 저, 찬, 저, 부방대 합창단이죠?
예.
예. 저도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 부방대 합창단이 보면 그, 노래 가사가 부정선거를 강력하게 투쟁하는 국민들에게 일어나라!
아, 그러시.
부정선거에서 일어나라! 그 경기도도 일어나고 서울도 일어나고 대구, 부산, 뭐, 전국 각지에서 다 일어나라는 거거든요.
예. 예, 일어나라.
이렇게 국민 저항을 이렇게 호소하는 이 부방대 음악 합창. 참 이게 음악을 통해서도 옛날에도요, 그 위대, 위대한, 위대한 작곡가들이요, 음악을 통해서 어, 애국심을 고취시키고 독립을 호소한 그런,
음악이 중요해요. 나폴레옹도 음악을 이용했다죠. 그 유명한 작곡가.
아니, 박정희 대통령도요, 새마을 노래를 직접 작사, 작곡했잖아요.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음악을 통해 가지고 그 국민을 당, 단결시키고 감성적으로 단결시키는 거예요.
감성의 호소죠.
선거!
수사하라. 선거 수사하라. 선거 수사하라. 선거 수사하라. 선거 수사하라. 대구에서 오셨어요. 대구 부투쟁 본부.